천천히 가.
오늘은 아빠 출근길을 따라가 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
집에서 여의도역까지 지하철로 가보기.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애들이 진짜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작은 메모지를 들고 나와서 지하철 노선, 출구 번호를 메모 메모. IFC 몰에 갔고요. 급하게 점심 한 끼를 같이 먹었어요. 연말에 바쁜 아이 아빠랑 후닥닥 잠시 만남 후 헤어졌어요.
계속 아빠 회사 어딨냐고.
우리 집 인기 스타인 아빠. 부럽네요. 식구땡하러 노티드에 왔어요. 레몬 도넛을 참 좋아하는 똥이.
너도 사줘?
그리고 영풍문고 와서 5,000원 언더로 한 개씩 원하는 걸 사주겠다고 했더니 세상 열심히 찾습니다.
야, 얼마인데? 아, 이거 3,800원. 비싸네. 그래서 얼마 못 골랐어.
요즘은 5,000원 이하 찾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햄버거 레고와 스펀지밥 젤리를 산 남매 반드시 지금 레고를 해야겠다며 바로 뜯어버리는 바람에 다음 예약 장소에 늦을까 저만 속이 타들어갑니다.
가자. 이제 가자. 제발 가자. 신발 신어.
곤충에 큰 관심은 없는 아이들이지만 여의도 간 김에 근처 곤충 박물관을 예약했어요. 영등포 시장역까지 지하철로 가는 길.
야, 횡단보도에선 뛰지 마.
아이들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뛰고 춤추고 툭탁거리고 12월 말이라 추운 날씨인데도 얼마나 뛰었으면 더워서 겉옷을 벗어 젖히고 제가 다 들고 다녔네요.
어디, 고고. 가면서, 가면서.
영등포 시장역에서 아이 걸음으로 15분 정도 걸어 도착한 만천 곤충체험관.
<laughs> 그러게, 이 건물 4층 가보자. 올라가.
구글 맵에는 골목으로 들어가라고 나와 있는데 대로변이라 길을 허무하게 헤맸네요.
들어가 보자.
교회 탁구장 건물 4층으로 올라가니 들어가자마자 진한 나프탈렌 냄새가 코를 찌릅니다.
약품 냄새.
곤충 표본 아트가 벽에 한가득이었어요. 저는 너무 신기해하면서 영상을 찍는데 아이들은 별 관심 없고 들어가 버리네요. 작년에 용인 곤충 테마파크를 다녀와서 비슷해서 흥미 없어하면 어쩌지 했는데 이곳은 표본 전문점 느낌?
좀 더 보고 결정해.
또 다른 느낌이라 와볼만 하더라고요. 이렇게 많은 종류의 사슴벌레 장수풍뎅이가 있는 줄 몰랐네요. 지역별로 채집된 곤충 개체수가 압도적으로 많았고 신기하게 생긴 곤충들도 많아 재밌게 관찰했어요. 저희는 4시에 표본 교실을 예약했는데 아크릴 케이스 추가하고 곤충은 현장에서 직접 고르기로 선택하여 아이 2명 19,000원 결제했어요.
빨리 고를
표본은 나비를 하고 싶었으나 날개가 찢어지기 쉬워 가장 난이도가 낮다는 사슴벌레와 장수풍뎅이를 한 마리씩 골랐어요.
현장에서 직접 고르려면 최소 30분은 일찍 가야 연화 처리 후 표본이 가능하다고 해요. 곤충마다 아래 이름과 바코드가 있는데 바코드를 찍으면 가격을 볼 수 있었어요. 크기가 커질수록 가격이 비싸지는데 대형 헤라클레스 장수풍뎅이는 18만 원이더라고요. 저는 아이들에게 귀여움을 핑계로 작은 곤충을 고르라고 했어요. 추가 비용은 13,900원 들었네요.
멋있긴 하다.
엄마.
어.
똑같이 생겼어.
다 달라.
엄마가 이거 할래. 프리 이사슴 벌레.
응, 그래. 너무 멋져. 어, 아. 장수풍뎅이 날개가 이렇게.
나 진짜 많이 봤어.
진짜 인도네시아.
나라별로 채집된 곤충들 뽑기 이벤트도 있었는데 표본 2마리 외에 또 다른 곤충까지 받아들일 자신이 아직은 없어 자제시켰어요. 이름이 귀여웠던 바이올린 벌레, 느털매미, 꽃매미. 나방은 나비와 다르게 색이 칙칙하다고 알았는데 아니네요. 나방도 이렇게 아름다웠다니 그동안 오해해서 미안합니다. 전갈도 있고 개구리, 도마뱀, 꽃게, 지네, 타란툴라, 심지어 박쥐까지 보기 좋게 납작하게 있으니 한참을 신기해서 관찰했어요. 예약 시간이 되자 선생님께서 표본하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해 주셨어요. 비장하게 수업을 듣는 어린이 둘. 둘째가 어려서 이 수업이 되려나? 살짝 걱정했었는데 그냥 제가 아이 손잡고 하면 되더라고요. 앞에 종류별로 핀 꽂힌 샘플을 보면서 하면 되고 중앙 핀 꽂기만 어른이 도와주면 됐어요. 사실 빨리 하면 5분이면 끝날 것 같은데 괜히 대칭을 맞춰라, 팔을 좀 더 펴줘라 하면서 시간을 좀 끌어주니 한 20분 정도 만들었어요. 사슴벌레 한 쌍을 직접 키워본 적도 있지만 갈고리 같은 발톱에 뜯겨서 쉽게 만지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번 기회에 실컷 쪼물락거리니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던지 추천합니다. 표본 작업이 끝나고 5층으로 올라가 봤어요.
쥐야, 쥐?
5층은 살아있는 친구들이라 만져볼 수 있고 게임도 진행한다고 해요.
우리 집 달팽이 냄새나.
자연자세의 표본을 만들어서 마치 살아있는 듯한 연출도 재미있었어요. 또미가 가장 좋아했던 살아있는 밀웜. 밀웜을 만지고 싶어 한참을 구경하더라고요. 독일에서 왔다는 바퀴벌레. 바퀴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이상하더라고요.
2시간 정도 놀다 왔는데 바지며 신발이며 흙이. 지난주에 신발 빨았는데 슬프지만 버스에 타자마자 골아 떨어지는 걸 보며 방학 첫날 신나게 잘 놀린 것 같아 뿌듯해집니다. 저녁은 은마상가에서 피자 먹고 마무리.